우리가 함께 경건의 시간에 읽어야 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부터 24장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은 우리가 요약하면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사람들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찬송하며 맞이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셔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십니다. 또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그 원하는 사람에게 주어짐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22장은 예수님은 혼인잔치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그 청함받은 자들의 그 불순종과 또 합당한 예복을 갖춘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강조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으로 묻지만은 오히려 그들은 답을 듣고 놀라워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마태복음 23장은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말을 지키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이들은 외식하는 자들로서 겉은 깨끗해 보이나 안에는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고 말씀하십니다. 24장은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 미혹할 것이며 큰 환난이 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끝이 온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지막 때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네 장의 말씀을 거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후 성전에 들어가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엎으십니다. 그리고 며칠 후 예수님이 성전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께 무슨 권위로 일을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또 이 권위를 누가 주었느냐라고 묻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 말씀, 21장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아멘. 이 권위라는 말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고치시고 눈을 뜨게 하시고 귀신을 내어쫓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바다 위를 걸은 일, 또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인 일 등 어떠한 것도 절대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을 내쫓으신 후 성전에서 맹인과 저는 자들을 고쳐주십니다. 21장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장 14절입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옴에 고쳐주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 맹인과 저는 자들을 고쳐주심으로써 이 모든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음을 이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돌이키는 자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예수님 포도원에서 일하는 두 아들을 보냄으로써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째 아들은 일하러 가겠나라 했지만은 가지 않았고, 둘째는 가지 않겠다고 했지만은 돌이켜 가서 일을 했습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21장 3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31절입니다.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율법 학자들보다 죄인인 이 세리와 창녀들이 돌이켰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또 농부 포도원에 농부들을 맡기는 그 사건을 통해서 또 하나님 나라에 먼저 이 복음이 주어진 자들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바칠 만한 능력 있는 자들에게 이것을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21장 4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장 41절입니다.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다. 아멘. 종교 지도자들이 먼저 복음을 받아들였지만은 이들은 자신의 삶으로 살아내지 못합니다. 백성들을 정죄할 뿐입니다.
43절 말씀, 21장 43절 말씀 함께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복음은 그 말씀을 듣고 합당한 열매 맺는 사람, 즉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복음을 받은 자로서 내 삶을 돌아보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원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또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24장 13절 말씀, 24장 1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감람산 위에서 세상 끝에 있을 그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처음으로 하신 말씀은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24장 5절 말씀, 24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서 미혹한다고 말씀합니다. 미혹이라는 말은 사전에 무엇에 홀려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하여서 사람들을 홀려서 정신 차리지 못하게 하여 다른 길로 벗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국제종교문제연구소의 소장에 따르면은 국내 소장파 지도자 중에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20명, 재림 예수로 자처하는 사람이 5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만 하나님과 예수님이 70명이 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그 길에서 벗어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거짓 선지자들도 많이 일어나서 우리를 미혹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4장 11절 말씀, 24장 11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아멘. 그리고 또 마지막 되면은 이런 일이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24장 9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장 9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아멘.
믿는 우리에게 환난이 있고 미움을 받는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모든 것에 미혹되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되고 또 우리는 환난 때에 인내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는 우리에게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끝까지 견디지 못하고 미혹에 넘어가거나 환난을 우리가 견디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그 믿음을 저버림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디모데후서 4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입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아멘. 세상을 사랑하여서 떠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다른 복음을 따라간 사람도 있다고 바울은 또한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우리는 더 가까이, 이 마지막 때 더 가까이 온 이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더 많은 유혹이 있고 더 많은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장 24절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택하신 자들도 분명히 미혹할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없다면은 우리는 이 미혹에 넘어갈 것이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환난이 있을 때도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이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말씀과 기도로 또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함으로 하나님 뜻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준비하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도 이 재림의 때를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장 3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4장 36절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언제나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약 30년 전인 1996년 9월에 강릉에 북한 공비들 24명이 소형 잠수함을 타고 넘어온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이제 훈련소를 막 다 마치고 또 주특기 교육까지 받고 이제 막 실무에 배치되었습니다. 제가 있던 부대는 후방에 있던 부대라서 아무 영향이 없을 줄 알았는데 실무에 가고 나서 며칠 있다가 우리도 5분 대기라는 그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5분 대기란 말은 그 말 그대로 5분 안에 출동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쉴 때도 무장을 하고 언제든지 준비하고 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공병이라서 맨날 이제 일하는 거라서 5분 대기를 하고 있지만은 우리 옆에 있던 이제 보병대대는 유서까지 써놓고 벌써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며칠이 지나서 이 북한 무장공비들이 다 소탕이 되었고 우리는 무장을 해제했습니다. 군인들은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하고 또 준비를 하고 훈련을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짐을 가득 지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예수님께 달려갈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을 아까워하고 그리워하고 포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혹시 또 부르는 소리를 들어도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것을 외면해 버릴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나그네와 같이 지금 살고 있는 곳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언제서나 떠날 수 있는 그런 채비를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떠날 것을 언제나 예상하고 그것을 대비하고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 것을 미련을 갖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휴가나 여행을 가서 그곳에 가서 숙소에서 마음에 안 든다고 가구를 바꾸는 일이 없습니다. TV가 작다고 해서 큰 것으로 또한 교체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차가 없다고 해서 차를 사는 사람도 당연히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잠시 그냥 머무르는 그런 곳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쉬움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우리 거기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살다가는 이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힘쓰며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